자, 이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 십 절 말씀을 붙잡고 심판대의 성격과 상급의 분량에 대해서 또 우리의 교훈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러니까 구원한 사람은 모두 다 꼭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그리스도의 심판대는 어떤 심판대냐? 상을 나눠주는 심판대예요. 잘했다 칭찬받는 심판대. 더 칭찬을 받고 덜 받고 차이는 당연히 있어야지 공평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잠깐 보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일 절, 해의 영광도 다르며 달의 영광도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여기서 해의 영광은 하나님의 영광이고 달의 영광은 우리 교회의 영광이고, 그리고 별과 별의 영광, 구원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별로 지칭하시면서 영광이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당연히 달라야, 달라야 되겠죠. 구원을 받고 나서 주님을 위해서 희생하면서 열심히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산 사람과 구원은 받았지만 살짝살짝 세상과 짜가면서 좀 이상하지만 개떡같이 산 사람과 천국 들어가서 똑같다면 그건 공평이 아니잖아요. 분명히 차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바로 그리스도의 심판 때는 그 행한 대로, 몸으로 행한 대로 그 상을 분배해주는, 배분해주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생각하면 틀림이 없습니다. 또 그리고 그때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을 따라 받으리 함이라. 각각 선악간에. 그러면 무엇을 기준으로 상을 주시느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여기 써졌잖아요. 선악간에. 그러면 선악이란 게 뭐냐? 이걸 알아야 돼요. 성경에서 말씀하신 선악이라는 개념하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도덕적인 선악하고는 그 개념이 전혀 달라요. 성경에서 말하는 선은 하나님의 뜻을 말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이 선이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이 악이에요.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 성령의 소욕을 쫓아가는 것이 선이고, 이 죄성이 있는 이 육신은 또 그것을 또 거스립니다. 그 육체를 따라서 사는 것이 그래서 악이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선이고 하나님을 근심스럽게 슬프게 하는 것이 악인 거예요. 바로 그게 선악입니다. 그래서 여기 구 절에 보면 그런즉 우리는 거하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이 기쁘시게. 뭘 하나님은 기뻐하셔요? 성령이 말씀으로 인도하시는 인도를 받고 하나님을 순종하면서 귀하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 몸이 드려진 바로 그것을 기뻐하셔요. 그렇게 살았느냐 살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상이 주어지는데 그 상은 몸으로 행한 것입니다. 실제 이 몸으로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면서 살았냐 안 살았냐, 행했냐 안 했냐, 그걸 보셔요. 그러니까 마음에는 간절하죠. 마음에는 늘 뉘우치면서 반성하면서 잘 살아야겠다, 열심히 해야겠다, 교제 참석해야 되겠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뭐 소도 잡아서 바칠 것 같아. 목숨도 내려놓는다고 막 그래, 마음은. 그런데 몸으로 행한 거 보면은 그렇지가 않아. 오늘 모임에 또 오늘 주일 말씀에 수요 말씀에 정말 참석하고 싶은데 몸이 몸인지라 사정이 사정인지라 하나님 이해하시죠? 그럼 뭐라고 하시겠어요 하나님이? 아, 알고 말고 네 형편 이해하고 말고.
그런데 국물은 없다 그러셔요. 국물이 뭐예요? 상은 없는 거예요. 왜? 여기 말씀하셨잖아요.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몸으로 행한 것에 따라서 상을 주시겠다고 여기 못을 딱 박아버렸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 마음을 먹었으면 실제 몸으로 실천하는 것을 하나님은 상으로 책정해 주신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 구원받은 사람은 구원받는 순간부터 이 상이 계산이 돼요. 구원받기 전에 어떻게 살았든지 그것은 절대 하나님께 기억되지 않아요. 이전 것은 지나가 버렸습니다. 절대 그것에 붙잡힐 이유가 탁금만큼도 없는 거예요. 그러나 구원받고 나서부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냐 안 했냐, 성령의 소욕을 따라가느냐 안 따라가느냐, 선악간의 행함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상을 다시 오실 그때에 그리고 심판대에서 만나는 그 순간에 주실 것들을 계속 예비해 가신다는 것을 꼭 마음에 새기셔야 됩니다. 나는 지금까지 개떡같이 살았어요. 그러면 오늘부터라도, 이 순간부터라도 탁 중심을 잡고 지금부터라도 푯대를 바라봐야 됩니다. 자, 상급의 분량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질문들이 가끔 올라와요. 어떤 질문이냐? 천국에서는 완전한 행복을 누린다는데, 그렇죠? 완전한 행복이죠. 완전한 만족이죠. 그렇다면 상급의 차이가 어떻게 있을 수 있나요? 상대평가를 하는 거예요, 이분은. 그러나 천국은 절대평가를 해요. 자, 보세요. 각 사람 각 사람 개인 입장에서는 완전한 만족과 행복을 누립니다, 천국에서. 그러나 하나님 보실 때는 그릇이 크고 적고 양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영광이 크고 적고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거 좀 이해가 잘 안 가시죠? 그래서 제가 조금 비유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물통, 물통, 큰 물통, 적은 물통, 더 적은 물통, 조그마한 물통.
골고루죠. 그런데 이 물통, 각 물통 입장에서는 물이 가득 찼어요. 만족해! 백 퍼센트 다 찼어. 각 개인 입장에서는 만족하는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가득 찼어. 그런데 하나님이 볼 때는 다르잖아요. 양이 달라요. 영광이 달라요. 이와 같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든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큰 통에다가, 한 말짜리 통에다가 가득 담아놓고 이걸 퍼주려고 이미 예비해 놓고 계셔요. 준비해 놨어요. 다. 각 사람 각 사람 것. 그런데 이걸 이제 퍼줄 때에 어떻게 퍼줘요? 이 준비된 그릇에다가 가득 채워줘요. 준비된 그릇에다. 그러니까 자기의 아까 행함의 분량이, 믿음의 분량이 이것이면 이만큼만 채워지는 거예요. 더 부어봐야 다 넘쳐버리죠. 딱 그만큼만 부어주셔요. 이렇게 조그만한 오백 밀리리터짜리 물통 같으면 딱 그만큼만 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예비된 대로 채워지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고 주님 앞에 드려지고 내 믿음의 그릇이 예비되어야 될 것을 정말 신경 써야 됩니다. 주님은 어마어마하게 준비해 놓으셨는데 하나님의 스케일답게 그 영광을, 그 상급을. 그러나 각 사람 나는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사 절, 이는 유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자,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유업의 상이 있다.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유업의 상이 있다. 그리고 주님께서 하라고 맡기신 그 모든 일들, 여기서는 종이 주인을 섬기는 것을 지금 예로 들고 있는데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주님을 섬기는 거다. 거기에는 유업의 상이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데 이 유업의 상이 뭘까를 생각해 보고자 하는 거예요. 유업의 상, 상. 바로 하나님의 기업을 말합니다.
유업, 기업, 하나님의 상속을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누리시는 모든 영광을 기업으로, 유업으로 받는다. 그러니까 함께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한다, 그런 뜻이에요. 유업의 상. 상이 뭘까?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의 모든 것, 하나님의 모든 것에 구원받은 각 사람 내가 참여하는 거예요. 얼마만큼? 아까 그 상급의 분량대로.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의 돌아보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이 세상 것들은 아무리 귀중하고 소중하고 중요해도 잠시, 잠깐이죠. 그리고 천국과 비교하면 아주 경한 것이에요. 그리고 가치도 그만큼 별것 아니고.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이 영광은 지극히 크고요. 지극히 큰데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큰 거예요. 무한대. 지극히 영원한 거예요. 끝이 없다 그 말이죠. 그 중한 것, 지극히 무거운 거예요. 이걸 묵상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메모를 해봤어요. 상, 하나님의 기업이 어떤 거냐. 세상 사람들 기업 이렇게 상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영광에 지극히 큰 것이고, 영광에 영원한 것이고, 영광에 무거운 것이에요. 잘 들여다봐봐요. 큰 것, 그러니까 아, 부피가 크단 말이구나. 영원한 것, 아, 길이가 길다는 말이구나. 무거운 것, 아, 무게를 말하는구나. 무게, 부피, 길이. 도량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영광은 부피로 말하면은 측량할 수 없을 만큼 지극히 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비하신 것은 끝도 gat도 없어요. 영원한 거잖아요. 길이. 그리고 그 가치, 무게라는 것은 여기서 가치로 따져야 되겠죠. 그 가치로 따지면은 어떻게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은 이해가 안 갈지 모르지만 천국 가면 알 거예요. 아, 이런 거구나. 그렇게 지극히 크고 지극히 영원하고 지극히 무거운 것을 어떻게 이 세상 가벼운 것하고 바꿔버릴 수가 있겠냐. 그럴 수 없다 하는 교훈의 말씀을 지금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영원한 것을 보았기 때문에 믿음의 선진들이 그걸 표대 삼아서 이 세상 고난을 받으면서 끝까지 그걸, 그 길을 갔던 겁니다. 믿음의 선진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어떤 상입니까? 지극히 크고 지극히 영원하고 지극히 무거운 이 상을 바라본 거예요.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는 이 세상 좋은 환경, 여건 다 주어져 있었지만은 그걸 멀리하고 오히려 그 상 받기 위한 그쪽으로 자기 몸을 드렸던 겁니다. 그게 바로 모세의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약성경의 대표주자인 바울사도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바울사도 얼마나 치열하게 그 인생을 살았습니까? 구원받는 순간부터 주님을 바짝 따르면서 하나님께 자기에게 맡긴 사명을 다 감당했잖아요. 정말 육신적으로 봐서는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았다 할 만큼.
그런 바울이 이제 죽음을 바로 앞둔 로마 감옥에서 지나간 거 나는 돌아도 안 볼란다. 이미 주님이 그건 상으로 예비해 놨으니까 남은 상, 아직 내가 다 채우지 못한 바로 그 상, 나는 그걸 바라보고 끝까지 경주하겠다 하는 바로 그 다짐이지 않습니까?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 아까 물통으로 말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큰 물통이죠. 그것을 표대 삼아서 바라보고 다름질하겠다는 바울 사도 그런 간증입니다. 그래서 올해 우리 교회의 표대 말씀이 이 십사 절이잖아요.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표대를 향하여 그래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왜 올 한 해 우리 교회 표대 말씀을 이 말씀으로 붙잡았느냐? 오늘 전체 말씀에서 다 이해가 가시죠? 이렇게 상을 바라보고 한 해 제대로 다름질하자, 그런 의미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달아날지라도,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 얻는 자는 하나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얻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바울 사도가 그러는 것처럼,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또 앞선 다른 믿음의 선진들이 그랬던 것처럼 상을 바라보고 다름질하자, 그 말이에요. 무조건 뛰면 안 되겠죠. 뭐 하도록? 상을 얻도록 다름질하라. 그런 권면을 우리는 마음에 꼭 새겨야 됩니다. 이 성경에 보면 이 상에 대한 여러 표현들이 있어요. 잠깐 빠른 속도로 살펴보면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이 옳다 인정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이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생명의 면류관. 시험을 참는 바로 그 자체가 상이다, 그 말이에요. 어려움, 고난, 힘든 거, 이 코로나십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잘 참고 그 안에서 주님께서 맡기신 일을 잘 감당하는 바로 그것이 뭐다? 상이다. 상, 상. 생명의 상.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 안 하니 저희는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썩지 아니할 면류관.
그래서 이걸 바라보는 사람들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살고 싶은 대로 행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절제하는 거예요. 절제. 절제. 딱 주님 말씀 안에서 벗어나지 않겠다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만 살겠다는 바로 그 절제. 그 자체가 바로 상급이에요. 상급. 그리고 베드로 전서 오 장 사 절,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났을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목자, 양무리를 치는 목자잖아요. 목자장은 주님이시고 우리는 다 크고 작은 목자들이에요. 목자들. 목사만 목자 아닙니다. 우리 다 직분 받았잖아요. 목자예요, 목자. 왜? 서로서로 양들에게 유익을 주도록 영혼을 구원해서 그 영혼이 잘 성장해가지고 주님께 또 자기 몸을 드릴 수 있도록 그런 일에 내가 귀하게 쓰임 받으면 그 자체가 상이라니까요. 면류관이에요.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또 빌립보서 사 장 일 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형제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서 살아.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내가 수고한 모든 것들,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는 모든 것들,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는 모든 것들, 그래서 형제 자매들의 신앙이 성장하는 모든 것들, 교회가 잘 되는 모든 것, 그게 바로 상이에요, 상. 지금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구 절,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주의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기쁨의 면류관, 자랑의 면류관, 뭐요? 내가 전도해가지고 구원받은 그 영혼들, 그 영혼들이 잘 양육돼가지고 주님께 드려지는 바로 그 일에 드려진, 몸으로 드려진, 내 물질로 드려진, 내 수고로 드려진 그 모든 것들이 영광으로 상으로 돌아온다니까요. 그게 면류관이에요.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 이제 오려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바울 사도가 마지막 로마 감옥에서 죽을 것을 미리 알고 마지막 유언처럼 유서처럼 써놓은 이 말씀이잖아요. 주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예비해놨다. 난 이걸 바라보고 달음질해왔다. 근데 이 상은 나만이 아니라 주님 오시기를 기다리는, 그날을 기다리고 그 상급을 예비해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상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때 어떤 태도와 자세를 갖고 살아가야 될까? 우선 부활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기업을 바라보는 그런 태도여야 돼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육 절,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이런 약속의 소망을 바라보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주려고 지금 예비하고 계신다, 그런 뜻이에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영광의 유업, 상급. 그래서 우리는 깨어서 세월을 아끼고 위의 것을 찾는, 보물을 천국에 쌓는, 그것도 끝까지 인내하는 그런 신앙의 경주자가 돼야 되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 십사, 십오 절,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때를 잘 활용하라, 그런 뜻이죠. 그리고 골로새 삼 장 일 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우선순위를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육 장 이십 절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상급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의 죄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우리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것도 오직 이르는 영혼들을 하나님 말씀 앞에 인도해 가지고 구원받게 하는 그 일에 쓰임을 받는 그런 믿음을 가진 자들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하나님의 상이 걸려 있다. 그렇게 교훈을 받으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히브리서 십 장 삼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잠시 잠깐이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이 말씀을 마음에 갖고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그리고 주님이 가져오실 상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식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큰 소망을 허락해 주시고 또 말씀으로 양육하며 또 천국 상급을 예비할 수 있는 귀한 기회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자나깨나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기뻐하심을 이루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영육간에 함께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